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개동으로 십사 층짜리 나홀로 아파트예요. 정말 시간이 오래 지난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예전에 이제 판매를 하지 않았던 현장을 다시 판매한다고 합니다. 정말 집 앞에, 예, 집 앞에 심곡천, 아, 이렇게 도보도 하실 수, 산책도 하실 수 있고요. 어, 뷰가 뻥뻥 뚫려 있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 좋은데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없습니다. 주차장이 조금 아쉽습니다. 예, 주차장이 생각보다 일 층 주차장이 협소하긴 합니다. 일 층 주차장이 협소하고, 그리고 거기다, 예, 주차장 기계식으로 이게 리프트입니다. 예, 지하로 내려가시는 리프트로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차량 들어가실 수 있는지 확인하실 수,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 밑으로 자동차 같이 내려가시면은 이런 공간이 지하에 또 준비가 돼 있습니다. 어, 이게 램프가 아닌 카 리프트를 사용을 한다고 하는 점이 조금 아쉽기는 해요. 그래도 집은 정말 좋으니까요. 한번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테라스 타입입니다. 어, 테라스가 어마무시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가격도 어마무시하게 싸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 바닥은 미끄럼벽에 타일 기본 시공이 돼 있고요. 자, 여기는 신발장이 이렇게 둘, 넷, 다섯 칸이지만 사실상 여기는 신발장이 아닙니다. 아, 여기 이렇게 <laughs> 깔끔하게 일괄소등 등 마감을 해놨어요. 이게 신발장은 아니고요. 신발장은 세 칸으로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신발장이 다섯 칸처럼 보일 수가 있는데 신발장은 세 칸으로 준비가 되고 있고요. 자, 여기는, 어, 좀 독특합니다. 자, 전실에, 전실에 보시면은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잖아요. 문 외에 방이 있습니다. 이거 좀 독특해요. 자, 먼저 이쪽에도 전신 거울이 있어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 여기 선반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하부띠움 시공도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현관에 집에 들어가기 전에 어, 이렇게 사랑방처럼 방이 한 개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에 방이 한 개가 더 있고요. 외부에 방이 한 개가 더 있어서 방이 총 네 개입니다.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집 안에 들어오면은 중문은 파란색으로 양개형 도어입니다. 예, 양개형 도어로 시공이 돼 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시면은 바로 넓은 거실입니다. 예, 바로 넓은 거실. 그리고 주방 구조로, 네, 주방이 이쪽 한쪽 벽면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주방 거실이 그냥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은, 아, 테라스는 거실 앞쪽으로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뒤쪽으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잠시 뒤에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에는 삼 종 가구 다 들어갑니다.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실링팬, 그리고 전열 교환기까지 삼 종 가구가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순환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전열 교환기, 공기청정기 절대 아닙니다. 다 wainscoting으로 마감했습니다. 뭐 이쪽으로 소파짜리 뭐 사, 오인용 아니면은 반대편으로 소파짜리는 편하게 콘센트는 양옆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wainscoting으로 다 깔끔하게 거실 마감을 쳐놨습니다. 이쪽으로 소파짜리 하는 게 더 좋겠죠. 그리고 반대편으로 아트 월 잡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거실폭이 사 미터 오십입니다. 예, 사 미터 오십 여유롭게 넓은 거실 생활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주방과 거실은 완벽하게 일체형입니다. 우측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상부장, 하부장 다 베이지 톤 인테리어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식탁 자리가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식탁은 갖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식탁 자리 여기 활용하시면 좋고요. 자, 여기는 삼 구 쿡탑은 가스렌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매립이 돼 있고요. 싱크볼 넓게 직사각형, 환기창까지 준비가 돼 있어요. 굉장히 독특한 건 뭐냐면은 여기 싱크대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도 조그맣게 또 싱크볼이 조그맣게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하부장으로 해서 식기세척기, 어, 이거 큐커라고 합니다. 큐커. 예, 큐커가 어, 전자레인지의 상위 버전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전자레인지의 상위 버전인 큐커가 들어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냉장고도 기본 옵션, 예, 가전제품은, 어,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쪽도 선반 쓰실 수 있게끔, 어, 이런 식으로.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은 밥솥 자리는 상판 위에다가 준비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 식탁은 갖고 오셔야 됩니다. 예, 식탁 앞쪽에다가 활용하실 수 있게끔 육 인용 식탁 놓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굉장히 독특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향은 북동향입니다. 북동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예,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자, 저희는 이제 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어, 여기 뒤쪽으로 넘어가는 쪽에 아치형으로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안쪽에 안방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안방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은 그냥 무난하게 화려하게 드레스룸 있고 파우더룸 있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냥 통짜로, 네, 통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네, 여기 뒤쪽으로 부부 욕실이에요. 자, 일단은 안방 사이즈 한번, 예, 측정해 볼게요. 통으로, 예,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도 에어컨 각방 온도 조절기 들어가네요. 자, 안방 사이즈, 안방 사이즈가 삼천팔백에 삼천팔백에 삼천이백, 예, 그냥 무난한 안방 사이즈 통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유롭게, 예, 넉넉하게 준비가 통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부부욕실 한번 보시면은 부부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정면에 해바라기 샤워기가 들어가요. 예, 정면에 해바라기 샤워기가 들어가고요. 어, 세면대가 옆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변기는 여기 옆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어, 여기 수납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그래도 부부욕실, 예, 샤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여기는 좀 독특하게, 자, 안방 있고요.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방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근데 이 두 번째 방은, 어, 좀 알파룸 개념입니다. 예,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고요. 문 슬라이딩 도어로, 예, 슬라이딩 도어로 이게 이렇게 시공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문을 이런 식으로 닫히게끔 준비돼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그래서 조금 방보다는 알파룸 개념, 아니면은 드-, 어, 안방에 드레스룸이 없으니까 드레스룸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테라스는 앞으로 나갈 수 있고요. 뒤로 나갈 수 있게끔 준비돼 있어요. 편안하게. 그래서 여기 방처럼 쓰셔도 될 정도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어요. 여기도 한번 사이즈 측정해 보면은, 그래서 방처럼 쓰라고 에어컨하고, 예, 보일러도 다 들어갑니다. 자, 사이즈가 보시면은 이천칠백에 이천팔백 방 사이즈 나오죠. 예, 알파룸처럼 쓰셔도 되고요. 용도를 편하게 활용하시기 나름입니다. 어, 이 방은. 그래서 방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다. 예, 여기도 붙어 있죠. 그래서 세 번째 방도 한번 보시면은 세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각 방마다 들어가네요. 그리고 네, 이런 식으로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세 번째 방에 세탁실입니다. 예. 자, 이게 세탁기 건조기가 기본 옵션이에요. 예, 가전제품이 풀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 세 번째 방에, 어, 세탁실이 보기가 싫다 하시면은, 네, 이렇게 막아 놓으시면은 세탁실인지 몰라요. 그쵸? 예, 또 여기도 수납 공간처럼 선반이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방으로 쓰셔, 쓰시는데, 어, 이 세 번째 방에 세탁실로, 예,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어, 안 보이게끔 보이게끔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방 사이즈 뭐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또 베란다가 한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방 사이즈부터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자, 방 사이즈 이천오백에 이천오백에 이천육백입니다. 아, 그렇게 크지는 않네요. 예, 그냥 무난한 자녀분들 쓸 수 있는 방 사이즈. 네, 세탁실을 네, 꼭 여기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를 저희가 드리고 있어요. 자, 방 사이즈 이천오백, 이천육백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예, 다용도실. 자, 여기 다용도실 보시면은, 어, 조그맣게 창고처럼 쓰실 수 있는 사이즈. 그리고 아파트니까 아파트는 화재 시 벽을 부실 수 있게끔 옆집 넘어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여기도 보시면은 예, 실외기하고 예, 보일러실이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돼 있네요. 자, 이렇게, 어, 방은 세 개가 집 안에 준비가, 이 집 안에 준비가 돼 있다고 말씀드리는 게 조금 웃기네요. 일단은 방은 세 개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게 되면은 입구 들어오자마자 바로 메인 욕실이에요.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메인 욕실은 샤워할 수 있게끔 일반 샤워기, 거기에 욕조가 시공이 됩니다. 예, 욕조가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코너 선반 대신에 이렇게 매립 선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무난하게 활용 가능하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뭐 이 정도 사이즈면은 넉넉합니다. 자, 이게 집안 구조고요. 혹시라도 어, 뭐 부부싸움 했다. 자, 그러면은 여기 현관에 처음 들어왔던 방, 예, 네 번째 방입니다. 그러니까 방이 이렇게 안방, 어, 좀 알파룸, 그리고 작은 방, 이렇게 세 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여기 현관에 바로 들어오자마자 혹시라도 밤늦게 술 먹고 들어왔을 경우 집안에 들어가기 좀 그러신 분들 바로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누가 들어온지 몰라요. 예, 현관문을 들어, 들고 <laughs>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자, 여기도 에어컨은 시공이 돼 있습니다. 예, 에어컨 시공돼 있고요. 어, 그리고 붙박이도 시공이 돼 있어요. 이 네 번째 방에는, 어, 이런 식으로 붙박이까지 또 시공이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돼 있으니까, 어, 여기는 정말, 예, 자녀분들 이렇게 독립적인 방 원하시면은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편안하게 활용 가능하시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요 외부로 빠진 방도 에어컨은 다 시공됩니다. 보일러도 들어가고요. 자, 이천육백에 이천육백에 이천팔백입니다. 이천육백에 이천팔백 여유롭게 붙박이까지 시공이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은 총 네 개, 그리고 화장실은 두 개 구조. 예, 이 방이 좀 독특하죠? 예, 현관문을 나오기 전에 <laughs> 준비가 됩니다. 들어오기 전에. 그래서 현관에 방으로 빠지게끔. 그래서 방 네 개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저쪽에 이제 알파룸 포함해서 이제 방 네 개로 준비가 돼 있고, 자, 저희는 테라스 한번 나가 볼게요. 자, 테라스.
일단은 거실 앞쪽으로 진입할 수 있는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테라스를 먼저 나오게 되면은 어, 앞쪽은 뻥뻥 뚫려 있습니다. 예, 앞쪽은 뻥뻥 뚫려 있어요. 심곡천 아세요? 예, 심곡천 뷰가 앞쪽으로 뻥뻥 뚫려 있어서 산책하기도 정말 좋고요. 그리고 앞쪽은 이렇게 데크로 테라스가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 옆으로, 옆으로도 있습니다. 자, 옆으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수도 배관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 테라스, 뒤쪽 테라스가 준비가 됩니다. 뒤쪽 테라스가 좀 커요. 예, 뒤쪽 테라스 오시면은 자, 여기 뭐 텃밭처럼 흙 갖고 오셔서 텃밭처럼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네, 이런 식으로 뒤쪽 테라스까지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다. 어, 그리고 뒤에서도 진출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알파룸 보셨죠? 알파룸에서 나오는 문이에요. 그래서 편안하게 테라스 뒤에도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뒤에는 좀 넓죠? 뒤에는 좀 넓고 어, 여기 옆쪽도 활용하실 수 있고 어, 정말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최적합니다. 여기서 그냥 마음껏 뛰어놀면 돼요. 예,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끔. 자, 이런 식으로 예, 앞쪽 테라스까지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전망도 뻥뻥 뚫려 있고 예, 좋습니다. 자, 빨리 오셔서 예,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서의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